네, 청장님께 질의 드리겠습니다. 청장님, 오전에 그 관련한 현안 보고 하실 때 그 문제점 진단으로 크게 두 가지를 주셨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조치상 미흡한 점들에 대해서 네 가지를 나열해 주셨어요. 이 네 가지를 보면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기존 시스템이 작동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시스템이 관리되지 않았거나 어떤 겁니까?
저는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법적인 문제, 제도적인 문제, 또 현장경찰관 관리감독 지휘, 또 교육훈련, 이 전반의 문제가 다 복합적으로 작용했는데, 어,
그러면 그 체계적으로 된 시스템은 존재했던 건가요? 다만 이것이 작동이 안 된 건가요?
시스템이, 어, 에이피오 시스템이 있었지만은 그 반복 신고를 잡아내지 못했던 고 또 문제가 있었고,
여하튼 그 시스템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랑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의식이 들었고요. 두 번째로 그 현장의 소극적 행태에 대한 원인 분석을 보면 과거에도 비슷한 일에 경찰관이 개입을 했을 때 이 직위해제랑 정직을 받고 민형사 소송에 시달리고 있어요. 이런 것들을 보면 경찰들이 무슨 일을 할 때 조직이 보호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미온적으로 되지 않습니까? 이 사안이 발생했을 때 경찰청 내부적으로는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?
저희 현재 경찰관들이 법 집행 과정에서 공무수행 중 그 진정이라든지 소송을 당하면은 법률 지원 또 비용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아니, 제가 이 질문을 왜 드리냐면 그 뒤에 향후 대책에 엄청 많은 얘기를 하셨고 일월 육일 날 사과문에도 엄청 많은 대안들을 제공하셨는데 우리 경찰이 아동학대 한 건만 하면 할 수 있어요. 어떤 사건이 터지면 전부 다 개선하고 전 인원이 그쪽으로 몰입하고 갑자기 없던 부서가 생기고 그러면 할 수 있어요. 근데 내일 또 다른 일이 터지면 또 전체가 그 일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사실은 대안이라는 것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와줘야 됩니다. 여기 보면 그 경찰의 에이피오 시스템이랑 복지부의 국가아동 학대정보 시스템이 연계하겠다는데 기존의 두 개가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있는데 그것을 연동하는 건 큰 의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제 질문 드리는 것 중에 세 번째 그 신고받고 갔을 때 세 번째 신고자는 일반인이 아닌 전문 의료인이었습니다. 그런데 도착해서 학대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을 때 왜 그 신고한 의료인에게 학대라고 판단하고 신고했는지를 확인 안 하셨습니까?
그 부분이 좀 아쉽고 다른 의사, 그러니까 신고한 의사와 다른 소견을 다른 의사한테 가서 받은 상태에서 종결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.
아니, 녹취, 그래서 저희 녹취 파일을 의뢰를 했어요. 삼 차 신고자에 대한 녹취 파일을 주지 않고 계시는데, 여하튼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럼 의료기관을 갈 때 그 피해, 그러니까 학대의 관계자가 지정한 의료기관이 아닌 적어도 제삼의 의료기관을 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지금 신고된 그 원장 말고 그 보호자가 부인을 하기 때문에 다른 의료 관계자한테 진단을 받아서 이렇게.
제가 파악한 바로는 양모가 가고 있는 병원을 갔어요. 평상시 다니고 있던 병원을 갔어요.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마지막으로 그 있어서는 안 될 피해가 발생을 했고요. 국민들이 두려움을 넘어서 굉장히 큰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. 그러면 재발 방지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확실한 게 있어야 되는데요. 저는 다 잘하, 다 잘하겠다라는 너무 애매모호하고 러프한 대안은 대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건 언제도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 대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부터 대안을 세운다면 그 수사 매뉴얼 같은 것들이 명확해야 됩니다. 의료기관 지정 같은 경우는 부모와 양부모나 뭐 친부모나 아니면 가해자와 관련된 어떤 병원도 아니어야 되고 지역별로 객관적인 거점 병원에 대한 리스트가 확보되어야 된다든가, 그다음에 지금 씨씨티비 같은 경우 그 어린이집에서 학대가 발생하면 씨씨티비 요청하면 마스킹하는 비용 부모한테 달라고 그러거든요. 울산에서 어떤 데는 삼천백오십만 원 달라고 그래서 부모가 포기했어요. 이런 것들 긴급한 상황에 대해서는 부모 개입 안 하고 경찰이 직접 마스킹 없이 보고 만약에 학대로 있으면 그 부분만 마스킹 처리 부모한테 비용 내라고 그래서 열람
그 마지막 부탁은 뭐냐면 자료 요청을 드렸는데 시스템이 작동 안 해서 관리가 안 돼서 자, 자료를 안 주시는 건가? 자료 단 한 번도 못 받았는데요. 저희가 요청한 자료 다 주시고요. 그다음에 지금 구체적으로 하시겠다라는 그 매뉴얼 어떻게 실질적으로 디테일하게 워킹 시킬 건지 자료 좀 보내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자료 제출해 주십시오.
예.
다음은 박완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